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제가 어제 백신 이 차 후유증 때문에 글쎄 정신을 못 차리고 주전자를 시커멓게 다 태운 거 있죠. 아주 불낼 뻔했어요. 아직까지도 머리가 멍하네요. 이 차 맞는 분들은요, 진짜 무리하지 말고 푹 쉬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조금 이른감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이패밀리에스씨의 분석 자료를 들고 왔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투자자들을 위한 공모라기보다는 회사 대표, 임직원, 주관사를 위한 공모라는 느낌이 조금 들었는데요. 왜 때문인지 지금부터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아이패밀리에스씨는 채시라 남편인 김태욱 씨의 회사로 언론에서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색조 화장품 브랜드인 롬앤과 웨딩 서비스 브랜드인 아이웨딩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 년에는 웨딩 서비스만 제공하는 아이웨딩 닷넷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후에 김태욱 씨가 공동 대표이사로 취임을 했고 이천십육 년에 색조 화장품 전문 브랜드인 롬앤을 런칭했어요. 최근 삼 년간 이 화장품 사업이 엄청나게 급성장하면서 이번 아이피오까지 가능해진 거죠. 십 년 전에도 사실 아이피오를 한번 추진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실적이 악화되면서 철회했어요. 이번이 코스닥 재도전입니다. 자, 그럼 롬앤이라는 브랜드의 힘이 엄청나게 컸다는 건데 매출액 추이를 보시면요. 화장품 부분의 매출액이 이천십팔 년에는 오십이억 삼천칠백만 원 정도였어요. 근데 작년 이천이십 년에 칠백이십일억 팔천사백만 원까지 정말 열네 배 정도에 가까운 두드러진 성장을 보여줬거든요. 이천십칠 년에 비하면 백 배 가까이 성장한 수치라고 합니다. 게다가 회사 전체 매출에서 이 화장품 부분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무려 구십삼 퍼센트나 돼요. 그러니까 아이패밀리에스씨는 롬앤이 먹여 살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롬앤이 어떤 브랜드인지를 파악하면 되겠죠? 롬앤은요, 뷰티 크리에이터 민세롬 씨와 김태욱 씨가 함께 론칭한 브랜드라고 해요. 민세롬 씨가 누구인가 해서 검색을 해봤더니 무려 구독자 구십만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뷰티 업계에 알아주는 유튜버더라고요. 구십만 명 진짜 부럽네요. <laughs> 네, 그렇다면 일명 코덕들, 코스메틱 덕후들의 관심을 받기에는 정말 충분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기존의 화장품 브랜드들이 유명한 여자 연예인들을 앞세워서 시-, 선전을 하고 뭐 씨에프를 하고 이렇게 광고를 했다면 오히려 이렇게 소비자들하고 가장 가까이에서 소통할 수 있는 유튜버를 기반으로 브랜드를 출시했다는 게 굉장히 요즘 트렌드를 잘 반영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롬앤의 가장 주요 제품은요, 보니까 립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입술에 바르는 제품이요. 보시면 립 틴트 두 가지 제품이 매출의 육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검색을 해봤죠. 어떤 제품인지, 내가 본 적은 있을지. 어, 근데 제가 화장품에 관심이 별로 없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저는 사실 처음 봤어요. 올리브영에 입점해 있다고 하는데 올리브영에서도 이 제품을 구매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국내도 국내지만 일본에서 인기가 정말 굉장한 것 같더라고요. 일본 최대 화장품 리뷰 플랫폼에서 립 부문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하고요. 작년에 일본의 십오 세에서 이십사 세 여성을 대상으로 전 세계 화장품 브랜드의 구매 선호도를 조사를 했는데 그때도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 해외 시장의 매출 현황을 봐도요. 일본 비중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올해 상반기에 일본향 매출만 백억 원 이상이 잡혔습니다. 네, 이 밖에 뭐 투자 설명서를 열심히 보다 보면 여러 가지 정보들과 회사만의 경쟁력들을 기재해 뒀는데요. 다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주요 내용만 다시 정리를 하자면 앞에서도 말했듯이 최근에 뷰티업계 트렌드를 잘 반영한 소비자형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젊은 층을 타겟으로 올리브영, 쿠팡, 자사몰에서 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립 틴트가 가장 주력 제품이었고요. 현재 국내뿐 아니라 중국, 일본, 대만, 동남아 등 주요 국가에 수천 곳 판매처를 이미 확보한 상황이고요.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뭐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미국, 러시아 등 이십여 개 국가를 대상으로 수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대단한 성과예요. 아이패밀리에스씨의 매출액을 백 배 가까이 증가시켜준 정말 고마운 브랜드인 거죠. 하지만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단일 브랜드에 너무 매출이 편중되어 있다. 롬앤의 인기가 떨어지거나 해당 유튜버의 인기가 조금 시들해지면 그때는 어쩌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롬앤은 색조 화장품 전문 브랜드잖아요. 색조는 뭐 눈두덩이에 아이섀도우도 칠하고 입술도 뻘겋게 칠하고 아이라이너 빡 그리고 마스카라도 막 하고 이렇게 말 그대로 얼굴에다가 색을 입히는 화장품을 말하거든요. 스킨, 로션 이런 제품들이 아니라. 그래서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는 색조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덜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이 회사는 립 제품이 주력인데 마스크를 쓰니까 립 제품은 굳이 구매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코로나십구 영향권에서 완전히 벗어나 이 색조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예전처럼 다시 회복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도 좀 들었고요. 무엇보다 화장품은 성장이 기대되는 산업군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공모주로서의 매력은 조금 덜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투자 설명서에 기재된 회사의 경쟁력도 열심히 읽기는 했는데요. 이 브랜드 자체를 제외하고는 사실 아이패밀리에스씨만의 눈에 띄는 경쟁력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웨딩 브랜드는 어떻냐고요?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연도별 혼인 건수 자체가 급감하는 추세잖아요. 미혼율도 계속해서 증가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결혼 관련 사업 자체가 성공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고 봅니다. 요즘 스몰 웨딩 추세에 맞춰서 아이패밀리에스씨가 아이웨딩이라는 앱을 만들었고, 뭐 웨딩홀 예약, 예복 예약, 환복 예약, 스드메 견적 비교, 예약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기는 한데, 앞에서도 말했듯이 결혼 시장 자체가 침체되어 있는 상황이라서요. 전체 파이가 크지 않으니까 나눠 먹을 수 있는 분량이 얼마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표를 보시면 아이웨딩을 통해 결혼식을 진행한 고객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만 해도 연간 만 사천 명 정도는 됐는데 코로나 직격탄까지 맞으면서 이천이십 년에는 만 천삼백사 명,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는 사천구백육십 명까지 감소한 상황입니다. 고객당 평균 이용 금액 역시도 급감했고요. 코로나 때문에 더 간소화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네, 결국 아이패밀리에스씨가 롬앤과 아이웨딩만을 가지고 호기롭게 아이피오에 도전하기는 했는데 청약에 꼭 참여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안 드네요. 네, 이번 공모자금은 소규모 다른 브랜드사의 투자, 협업을 진행하는 데 일부 사용할 계획이고요. 신규 화장품 브랜드도 자체적으로 개발, 론칭하는 데 쓸 계획이라고 하고요. 또 웨딩 플랫폼 비즈니스 강화에도 사용할 계획이고 플래그십 스토어 오픈에도 사용한다는 예정입니다. 네, 넘어가서 실적 보시면요. 이천이십 년 반기에 비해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실적이 조금 부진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천십팔 년부터 매출액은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데 올해 상반기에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작년 같은 기간 대비해서 반토막이 났거든요. 상장을 앞두고 있는 가장 최근 실적이 부진한 거니까 사실 좋은 상황은 아닌 거죠. 그래도 나름의 이유가 있더라고요. 회사가 임직원들에게 스톡옵션, 이 주식 매수 청구권을 부여했는데요. 그 중에서 직원 세 명이 자발적으로 받는 수량을 축소했어요. 이 수량 감소분에 해당하는 잔여 보상 원가가 전부 한꺼번에 올해 상반기 주식 보상 비용으로 처리가 된 겁니다. 무슨 소린가 싶을 텐데 저도 이 스톡옵션의 회계 처리 방식을 완벽히 이해하지는 못할 뿐더러 이 부분을 설명하려면 따로 오 분 이상이 필요할 것 같아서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냥 올해 상반기에 일시적으로 반영된 비용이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해외 진출에 박차를 가하게 되면서 마케팅 비용이 조금 많이 소요가 됐고요. 그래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올해 상반기 부진하게 나타났습니다. 근데 일시적인 주식 보상 비용은 십사억 원이 발생했거든요. 영업이익에다가 십사억 원을 더해봐도 작년 반기에 비해서는 부진한 실적을 보였다는 거, 요게 조금 불안 요소인 것 같아요.
그래도 유동비율, 부채비율, 재무안정성 지표들은 양호한 수준이고요. 무차입 경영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급격한 문제가 생길 위험은 크지 않다고 봅니다. 네, 넘어가서 공모 관련 내용들 짚어볼게요. 총 구십칠만 팔천 주를 공모하고요. 공모가 밴드는 삼만 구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 사이를 제시했습니다. 공모가 상단 기준 총 공모 금액은 약 사백육십구억 원, 예상 시총은 약 천구백칠십팔억 원 정도가 되겠네요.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이십오 퍼센트 기준 이십사만 사천오백 주입니다. 많지 않아요. 청약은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환불은 이십일 일에 바로 되고 상장일은 아직은 미정입니다. 삼성증권에서 청약이 가능하고요. 이번 공모는 신주모집 팔십삼 점 팔 퍼센트, 구주매출 십육 점 이 퍼센트로 진행이 됩니다. 구주매출은 기존 주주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이번 아이피오에서 팔게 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이패밀리 에스씨는요, 김태욱과 김성현 이 두 공동 대표이사가 모두 지분을 내놓더라고요. 김태욱 씨는 공모가 상단 기준 사십오억 원 정도를 이번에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대표 두 명이 다 매출을 한다는 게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넘어가서 우리 사주는 총 공모 주식수의 삼 점 오팔 퍼센트가 부여가 됐는데 아마 사전 수요 조사를 미리 하고 그에 맞는 수량을 배정했을 것 같아요. 일 인당 배정 금액은 약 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넘어가서 상장 직후 유통 가능 주식수 보시면요. 상장 예정 주식 총수의 삼십구 점 구팔 퍼센트가 상장 당일에 바로 유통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금액으로 계산하면 칠백구십일억 원 정도가 되겠고요. 기존 주주 비율이 십칠 점 일공 퍼센트 있다는 거. 기존 주주는 늘 위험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게다가 일 개월 뒤에 추가로 시장에 풀릴 수 있는 물량이 무려 십육 점 사구 퍼센트나 돼요. 유통 물량 측면에서 매력적이지는 못하네요. 자, 그리고 미행사 스톡 옵션이 꽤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유하고 있는 직원들이 꽤 있어서 표가 잘 보이지도 않아요. 어쨌든 이 직원들은요, 행사 가격이 이천 원, 팔천 원 이렇단 말이에요. 이 가격에 아이패밀리에스씨 주식을 살 수 있다는 뜻이에요. 어마어마한 차익을 챙길 수 있겠죠? 지금 공모가 하단이 삼만 구천 원이잖아요. 참 이 회사 직원들 <laughs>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네, 아무튼 표가 잘 안 보이실 테니까 제가 글로 작성을 했어요. 미행사 수량이 총 이십만 주 넘게 있고요. 다행히 상장 직후에 바로 행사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행사 가능한 수량이 삼 점 일팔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부터 행사 가능한 수량이 일 점 구일 퍼센트 정도가 있네요.
매우 많은 수준은 아니지만 파악을 하고 계셔야겠고요. 이로 인한 주가 희석 위험이 있다는 거, 그리고 주식 보상비가 매 분기마다 발생하게 돼요. 주식 매수 선택권을 발행한 회사는요. 어쨌든 부여받은 임직원들이 나중에 행사를 하게 되면 회사 측에서는 그만큼 비용이 발생하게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해당 부분이 계속해서 비용으로 인식이 되거든요. 그걸 주식 보상비라고 간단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건 저도 기사를 통해서 체크한 내용인데요. 이번에 아이패밀리에스씨가 주관사 보수를 아주 후하게 준다고 하더라고요. 삼성증권의 인수 수수료율이 삼 점 오 퍼센트라고 기재가 되어 있어요. 올해 상장한 다른 화장품 기업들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아주 크게는 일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씨엔씨 인터내셔널이 그렇죠. 지금 별로 상황이 좋지 않은데 이렇게 수수료를 높게 잡아주는 건 김태욱 씨의 구주 매출이 있기도 하고, 그래서 수요 예측 흥행을 완전 간절히 바라면서 주관사에 보수를 후하게 준 것 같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잘 좀 부탁합니다. 이런 뜻인 거죠. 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봤어요. 이거 보면 어, 너 주식애소리 너 너무 꼬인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아무리 봐도 이번 아이패밀리에스씨의 상장은 첫째, 구주 매출에 참여한 김태욱 대표에게 좋은 일이다. 둘째, 스톡옵션을 보유한 직원들이 돈방석에 앉겠다. 셋째, 주관사인 삼성증권이 돈 좀 벌겠다 싶어요. 일반 투자자들이 청약에 참여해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을 종목으로는 안 보이는데요. 요 세 개 주체, 김태욱 대표, 직원, 주관사, 돈을 아주 두둑히 챙기는 그런 아이피오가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네, 뭐 그렇고요. 넘어가서 공모가 산정 내역 한번 볼게요. 비교 기업을 선정할 때 국내와 일본 화장품 업체들이 추려졌고 그 중에서 퍼가 오십 배를 넘어가는 기업들은 제외했어요. 그래서 아모레퍼시픽과 클리오는 빠졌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일본의 폴라 오르비스 홀딩스 퍼가 사십구 점 구구 배 보이시죠? <laughs> 저는 약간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오십 배를 넘지는 않았지만 뭐 굳이 뭐가 다른가, 사십구 점 구구 배. 이걸 꼭 끼워 넣었어야 했나? 보시면 다른 기업은 퍼가 이십에서 삼십 배 사이고 그나마 애경산업이 삼십육 배가 넘어서 조금 높다 싶은데 갑자기 사십구 점 구구 배라뇨. 이건 아웃라이어로 제외했어야 해요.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넘어가서 적용 순이익은요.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기준으로 최근 네 개 분기에 합산 순이익에다가 현금 유출이 없는 일회성 주식보상 비용 십사억 원을 더해줬어요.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임직원의 스톡옵션 감소분에 대한 주식 보상 비용이 일회성으로 발생을 했다고. 그래서 조정을 해준 거죠.
이거는 공모가를 높이려고 악의적으로 억지를 썼다기보다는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바로 다음 분기부터는 안 잡힐 비용이니까. 네, 그래서 팔십억 원에 적용퍼 삼십이 점 오사 배를 곱해줬고요. 평가시총 이천육백십구억 원을 계산을 했습니다. 적용 주식수로 나눠서 주당 평가가액 육만 천오백팔십팔 원을 계산했고요. 할인율은 그냥 평균 수준을 적용했네요. 그래서 공모가 밴드 삼만 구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이 도출이 된 겁니다. 어떠세요? 저는 폴라 오르비스를 포함한 퍼 계산에서 이미 고평가가 됐다고 봐요. 게다가 반기 실적 규모를 비교 기업들과 한번 비교해서 보세요. 애경산업을 제외하고는요, 아이패밀리에스씨에 비해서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이게 과연 맞는 비교 대상인 건가 싶을 정도예요. 자, 그래서 공모가 산정 내역도 신통치가 않다는 결론입니다. 폴라 오르비스 제외하고 계산하면 퍼가 이십팔 배 정도가 되거든요. 스물여덟 배 기준으로 계산하면 공모가 상단은 사만 천오백 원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최근에 실적도 부진하고 화장품 업계 분위기도 별론데 굳이 이렇게 계산을 했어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마지막으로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체크하겠습니다. 총 배정 수량이 이십사만 사천오백 주라서요. 균등 배정 물량이 십이만 이천이백오십 주밖에 안 되고요. 수요 예측 결과를 봐야 알겠지만 혹시나 결과가 별로라면 차백신 연구소의 청약 건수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청약 한도는 고객 등급별로 확인해 주시고요. 수수료 이천 원도 다시 체크해 주시고요. 계좌는 십오 일까지 만들어야 청약이 가능합니다. 최소 청약 수량인 열 주예요. 네, 우선 여기까지 보고요. 십오 일에 수요 예측 결과 나오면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